오전 예배에 이어서 이 시간도 역시 비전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할 때, 바벨론에 끌려가서 종살이 할 때, 그러니까 이스라엘로서는 가장 처지가 딱하고 비참할 때, 가장 절망적일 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주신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꼭 필요하고 오늘 우리의 비전을 위해서도 반드시 귀담아 들어야 할 말씀입니다. 우선 뭐라고 하셨습니까? 이전 일을 생각하지 말라고 합니다. 이전 일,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고 합니다. 18절을 보십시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과거에 집착하거나 과거에 발목이 잡히지 말라는 겁니다. 과거에 노예가 되지 말라는 당부십니다. 아픈 과거, 쓰라렸던 어제를 다 털어버리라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70년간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했으니까 그 한이 얼마나 뼈에 사무쳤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과거를 생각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게 어떤 것이든 과거의 종이 되고 과거에 발목이 잡혀 사는 사람은 결코 비전을 이룰 수 없다는 뜻입니다. 미래가 없는 사람들은 오직 과거에 삽니다. 날마다 옛날 얘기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군대 얘기하잖아요. 희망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비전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롯의 처가 왜 망했죠? 뒤돌아보다가 망했잖아요. 불타는 소돔성을 떠나 구원의 성인 소알을 향해 뛰다 말고 뒤돌아보다 그만 영원한 소금 기둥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그렇게 경고했는데 뒤돌아보지 말라고 당부했는데 결국 뒤돌아보다가 망했습니다. 모세의 영도로 출애굽한 탈출 1세대가 왜 가나안에 입성하지 못하고 다 광야에서 객사했습니까? 끊임없이 애굽을 그리워하고 과거로 돌아가자고 작당하고 반역하고 남을 선동하다가 그렇게 망하지 않았습니까? 항상 애굽에 발목이 잡혀 살다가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주님도 손에 쟁기를 잡고 뒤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않다고 하셨습니다. 바울도 보십시오. 모든 과거를 초계처럼 분토처럼 내버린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형제들아, 나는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오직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해 쫓아간다고 했습니다. 작년만 해도 우리에게는 실패도 있었고 부끄러움도 있었고 아쉬움도 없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2013년도 과거가 됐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2014년이라는 또 한 번의 기회를 주셨습니다. 이제 뒤돌아보지 마십시오. 푯대를 향해 앞만 보고 달리십시오. 그게 바로 우리를 위해 새 일을 준비하고 계신 주님의 간곡한 분부고 당부입니다. 다음은 뭐라고 하셨습니까? 비전을 보라고 하셨습니다. 본문 19절 보십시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비전을 보라는 겁니다. 주님이 행하실 새 일을 보라는 겁니다. 이제 주님이 행하실 새 일에 대해 기대를 가져라, 희망을 가져라, 비전을 가지라는 겁니다. 광야에 길을 내신다고 합니다. 사막에 강을 내신다고 합니다. 상상할 수도 없는 하나님이 행하실 새 일을 바라보라. 그래서 희망에 부풀어 살아라. 하나님이 행하시는 새 일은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신다는 확신을 가져라.
주님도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바울도 그랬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우리가 다 할 수 있다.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고 하신 우리 주님의 말씀. 비전을 바라보는 자들은 반드시 기억하며 늘 가슴에 담고 살아야 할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비전이 있습니다. 희망이 있습니다. 미래가 있습니다. 내일이 있으면 내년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주님이 준비하고 계신 새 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광야에 길이 나고 사막에 강이 흐르는 놀라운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과거를 돌아보거나 현재에 주저앉아서 절망할 겨를이 없습니다. 그런 여유가 없습니다. 비전이 있는 사람은, 꿈이 있는 사람은 포기하지 않잖아요. 절망하지 않지 않습니까? 비전이 있는 사람은 현실이 아무리 고단해도, 내 처지가 아무리 처절해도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꿈 그러면 여러분 누가 생각납니까? 요셉이잖아요. 꿈쟁이, 꿈돌이, 요셉. 그는 별명이 꿈쟁이였습니다. 그가 꾼 꿈 유명한 게 있죠. 한 17살 때쯤 꾼 꿈입니다. 11별과 해와 달이 자기 별에게 절하는 꿈. 또 11형제의 곡식단이 자기 곡식단에 절하는 꿈. 그런데 그가 형제들에게 미움을 사고 왕따를 당해서 결국 애굽 상인들에게 팔리지 않습니까? 보디발의 집에서 종살이를 하다가 억울하게 옥살이까지 합니다. 그런데도 요셉은 절대 형들을 원망하거나 저주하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견딥니다. 그리고 마침내는 총리 대신이 됩니다. 그 비결이 뭐였을까요? 그의 꿈이었습니다.
그는 그렇게 종살이, 노예살이, 옥살이를 하면서도 절대 꿈을 접지 않았습니다. 꿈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늘 꿈을 꾸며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신 비전을 바라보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일개 외국에서 팔려온 노예가 대국, 초강대국이었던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잖아요. 2인자가 됩니다. 끝까지 그 꿈에 자기의 목을 걸었던 겁니다. 우리는 늘 주님의 축복이나 주님이 행하실 새 일에 대한 기대가 없어서 탈입니다. 우리는 너무 패배주의에 길들여져 있습니다. 너무 체념에 익숙합니다. 기도를 하면서도 어떤 기대나 희망이나 확신보다는 오히려 회의와 패배의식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새해를 맞으면서도 아무런 꿈이나 비전이 없습니다. 그래서 늘 옛날 얘기만 합니다. 새 일을 준비하시는 우리를 위해, 우리 교회를 위해 대단한 일을 지금 꾸미고 계시는 주님 편에서 보면 한심한 노릇입니다. 정말 김 빠질 노릇입니다. 여러분, 그런 회의주의, 패배주의, 허무주의는 결코 주님이 준비하시는 새 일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주님은 적극적으로 기대하고 희망하고 낙관하고 긍정하고 확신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그런 사람, 그런 교회를 통해 당신의 새 일을 이루십니다. 비전을 보십시오. 비전을 보시고 부푼 희망을 가지십시오. 우리 교회를 향하신 비전을 통해 당신의 큰 뜻을 이루실 주님을 대망하십시오. 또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라고 하십니다. 본문 21절을 보십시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왜 지으셨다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왜 부르셨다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왜 택하셨다고요?
당신을 위해서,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 당신을 찬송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부르셨다고 합니다. 이게 우리 인생의 제일 되는 목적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 찬송 부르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 지음을 받았고 부름을 입었습니다. 인생은 자신을 위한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존재들입니다. 도자기의 용도는 그 도자기를 지은 도공에게, 그 장인의 손에 달렸습니다. 하나님은 토기장이십니다. 진흙으로 우리를 빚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목적을 부여하셨습니다. 내가 인생들을 통해 영광을 받으리라. 찬송을 받으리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시고 택하시고 부르신 목적에 부합하는 겁니다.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 때만 우리는 인생 본연의 삶을 사는 것이고 본래의 목적에 걸맞게 사는 겁니다. 또 그렇게 사는 게 진정으로 나를 위한 것이고 내 가족을 위한 삶입니다. 올해는 제대로 삽시다. 언제 우리는 주님 앞에 불려가 그간의 삶의 내용을 심판받을지 아무도 모릅니다. 오로지 자신만을 위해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불려가서 주님 앞에 서면 그 무슨 낭패고 또 망신입니까? 그 부끄러움과 민망함을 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럼에도 우리는 아직도 아쉬움이 많습니다. 한 주 내내 자신을 위해 살다가 주일날 딱 한 번 교회에 나오는데도 그걸 무슨 국방의 의무를 다하듯이 그렇게 마지못해 할 수가 없습니다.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주일 성수 말고 예배 말고 다른 무엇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겠습니까? 무슨 우리의 언어로 우리의 생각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겁니까? 우리의 사회생활, 직장생활, 가정생활로 주님을 찬양할 겁니까?
그건 안 되잖아요. 오히려 그런 것들을 통해서는 주님께 욕밖에 돌릴 게 없잖아요. 그럼에도 아직까지도 우리는 무슨 다른 건수가 없어야 교회를 나와주니까 얼마나 문제입니까? 이렇게 믿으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위해 살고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인생의 제일 되는 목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믿으면서 우리가 어떻게 우리 교회를 통해 주님이 당신의 새 일을 행하시기를 바랄 수 있겠습니까? 정말 우리가 우리 교회를 향하신 비전을 바라본다면 예배를 통해, 주일 성수를 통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그 누구도 자기가 믿고 싶다고 예수를 믿은 사람은 없습니다. 다 믿어져서 믿는 겁니다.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알기는 하십니까? 지금도 저는 그분의 이름을 기억합니다. 아마 혹 기억하고 계실지 모르겠네요. 이강노 씨, 고인이 되셨습니다. 그분이 삼성병원에 누워서 거의 혼수 상태에 있었는데 저를 찾는다고 해서 급히 갔습니다. 그분은 사업을 나름대로 크게 하셨던 분이고 자존심이 유별났고 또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오만했던 분입니다. 자신의 모든 것에 대해 그렇게 자신만만했던 분입니다. 제 손을 꼭 잡고, 목사님, 저도 정말 예수님을 잘 믿고 싶은데 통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어쩌면 좋죠. 너무너무 지금 죽음이 두려운데 그래서 꼭 믿고 싶은데 안 믿어집니다. 저도 제 아내처럼 하나님이 믿어진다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아무리 믿어보려고 해도 안 되는데 제발 저를 좀 믿게 해주십시오.
결국 그분이 그 이틀 뒤에 소천을 했습니다. 그분 말이 맞습니다. 정말 정직한 고백입니다. 안 믿어집니다. 우리는 흔히 내가 믿는다고 하지만 어림도 없는 소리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믿게 하신 겁니다. 아니, 죽은 나사로가 어떻게 무덤에서 나옵니까? 아무리 나사로야 나오라고 해도 시체가 어떻게 그 소리를 듣습니까? 시체가 어떻게 일어나고 썩어 냄새나는 시체가 어떻게 걸어서 무덤에서 나옵니까? 죽은 나사로가 나온 게 아닙니다. 주님이 죽은 나사로를 일으키시고 죽은 나사로로 하여금 무덤에서 걸어 나오게 하신 겁니다. 부디 아직도 믿어질 때, 아직도 주일 성수를 할 수 있을 때, 아직도 말씀을 들으면 감동이 올 때, 도전이 올 때, 찬송하고 봉사하고 헌신할 수 있을 때, 기쁨으로 주님이 주신 비전을 바라볼 수 있을 때 최선을 다해서 믿고 최선을 다해 주일을 성수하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삽시다. 그래야 주님이 우리를 통해 이 푸른 교회를 향하신 비전을 관철하십니다. 반드시 우리가 고대하는 2015 프로젝트를 성취하게 하십니다. 우리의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볼 때 주님이 감동을 받으시고 비전을 이루기 위한 필요한 은혜와 축복을 부어주십니다. 오늘 허락하신 이 이사야의 말씀 다시 한번 가슴에 새기며 보라 하신 그 비전을 함께 바라보며 또 그 비전을 이루기 위한 일에 최선을 경주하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